아, 무서워.
호텔에 왔어요.
나 여기 무서워.
와, 좀비 나온다.
아.
1. 정말 부끄러워.
근데 여기 호텔 맞아? 쬐끄만 캐빈인데?
어때?
방이 왜 이렇게 쬐끄매?
경기가 따뜻하면 감동하고 있어.
<laughs> 방이 왜 이렇게 엄마 방이 왜 이렇게 쬐끄매? 무서워. 가기 싫어 저기. 다른 구역으로 이동할게요. 아! 아 뭐야, 무슨 옷장이야?
왜 안 열려?
나도 볼래.
잠깐만.
근데 어떻게 보는 거야?
너 불기가 힘들어.
저기 빨대는 안아줘. 안아줘.
잠깐만, 잠깐만.
생일인데.
뭐 하고 있어?
놀고 있어요.
오늘은 뭐지요?
원남매 생일.
그래도 슬퍼해. 우리 오빠 나 안아줘! 안아줘!
애기 한번 안아줘.
<laughs> 오빠 미워! 오빠 싫어!
와, 위에가 다.
준비 운동. 원재도 여기로 와, 준비 운동.
이렇게?
어때? 너무 좋아? 이 물을 너무 오랜만에 만났지? 물 좋아하는 놈들. 애기, 안녕. 안녕.
아, 야, 내장.
저쪽까지 갔다 와봐 한번. 너무 좋아? 이게 얼마 만에 물놀이야?
한 1년쯤 됐을 것 같은데.
1년도 더 됐지. 네. 재밌어?
물안경 안 쓰면 안 돼?
물안경은 안 쓰다니?
안 돼.
안 돼! 내 고기 나오면 안 돼!
와.
맛이 어때?
너희 별로 깊진 않은데? 응? 거의 20이었고 너 키 갈걸? 너 안 가? 안 가? 그래, 그럼 너 수영해봐.
아니야. 모두들
들더라고. 이거 하나 줘갈게.
뭐를?
투썸에서 그때 가을 씨가 준
그렇게 맛있게 보이진 않아. 실제로 보는 게.
네가 빨개지.
쬐끄만 짤.
맛이 어떤가요?
싹 뜯어서 먹어. 여기 있으면 그냥 들어갖고 이렇게 드러내면 싹 빠져 살이. 살은 얼마 안 들었어.
아유, 전혀 잘 먹네. 가을이 잘라줄까? 잘라줘? 잘 먹어. 너 맛있어?
안에 내장도 먹어도 돼. 알 들었다. 알.
비린내가 좀 나네.
알이랑 내장 먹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재의 생일 축하합니다. 언제 거?
우회.
불어.
한 번에 더. 야.
이번엔 주원이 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주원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끄는 거라며.
빌었어?
친구들하고 잘 놀게 해주세요.
그 매일매일 빌고 있는데?
어, 알았어.
매일매일
마음속으로 풀어.
마음으로 하는 거야.
가요 그러면.
우리 먼저 네.
생일 축하한다. 언제 주원이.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세요, 아버님.
사랑하는 우리 아들 원재야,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어느새 13살이라니 도무지 믿기지 않기도. 투 원재 언제나 같이 뛰어다니고 맨몸으로 침대에서 점핑. 아, 그 점점 그거구나.
아.
점핑놀이 하던 아가였. 엄마는 하루하루 뿌듯하고 자랑스럽길 바란다. 생일 축하해. 하트. 사랑하는 엄마가.
이제 나 할 거야.
그래.
아들 편지
사랑하는 우리 애기 주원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아, 뭐래? 잘 안 보인다고. 엄마, 아, 지금 엄마? <laughs> 엄마라고 썼어. 악마야? 엄마 아빠에게 예쁜 천사로 와줘서 너무너무. 근데 고를 왜 2로 썼지? 너무너무 고마워. To 주원. 우리 주원이가 엄마 뱃속에서 부터 <coughs> 세상에 나온 지 어느덧 8살이 되었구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보물 같은 야가? 아니, 아가구나. 이번에는 주원이가 그럼 사랑하고 생일 축하해. 그럼 이건 뭔데? 이건 뭔데?
From.
From.